오늘 또 애들 데리고 나왔거든요. 지금 다음 주에는 동생들 데리고 한치 낚시 갈 건데, 한치 낚시 데리고 가는 대신 일을 시켜 먹어야죠. 아무튼 지금 모판 가지러 갔는데 아직 안 오네요. 빨리빨리 와야지 이것도. 아, 아무튼 이렇게 도와주는 동생들이 있어서 좋습니다. 빨리 와! 한치 낚시하기 힘드네, 쫑기라.
어?
한치 낚시하기 힘들어.
이거 써도 되는 거야?
어, 써도 돼. 장을 왜 묶여? 물 들어가?
아니, 벗겨져.
푹푹 빠져? 아, 벗겨져?
계속 벗겨져. 힘들어.
여긴 육백 평, 아까 거기는 천 평. 아이고. 응? 자세가 나와? 응?
농촌인 같아.
오, 운전도 잘하고. <laughs> 이러고 있는데 딱 받는 거 아니야? 어? <laughs> 담배 피는 거 봐라, 씨.
누가 봐도 농촌 사람 같아. 마을 이장님 아니요?
야, 근데 저 트랙터가 제 나이보다 더 많어. 응?
나랑 비슷하지 않아?
나 한 뭐요, 열 살 땐가부터 저거 있었으니까. 근데 중고로 산 거요, 중요한 건 그때. 어? 오늘 물 별로 없네. 물이 많아야 좀 찍을만한데. 비 오면 이거 잠겨. 이 돌다리, 어?
그러고
그럼 사람들 못 가는 게, 저기 집 있는 사람 나오지도 못해, 들어가 있으면. 잘 오네. 좁아. 떨어뜨렸네?
야, 사다리 반드시 잘해. 형 떨어진다. 어우, 젊은 농부들이 많네, 이 동네는. 아, 귀농하셨어요? 네. 땅벌이 있어. 잘 안 보이네? 아이씨, 땅벌이 있어. 불안하게. 여기 두 다랭, 저 밑에 또 한 다랭이. 많죠, 할게? 또 있습니다. 이게 시골 생활이에요. 다른 게 시골 생활 아니라 맨날 산에서 두릅이나 뜯어먹고, 어? 그러는 게 세-, 시골 생활이 아니라 이게 현실입니다. 전 시골에 절대 안 살 겁니다. 나 이래놓고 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자빠져 자고 있네 저거. 진짜 잤네 이것도. 잤냐? 됐냐?
바짝 붙일 거야, 바짝?
됐지?
어, 됐어.
아이고 덥다. 해 떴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어, 떨어져 봐야 정신 차리지 저거. 어? 지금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, 이제 여섯 다랑이째? 아니 다섯 다랑이째인데 쟤들 일을 너무 부려먹네 오늘. 아이, 눈치 보이네. 이겁니다. 여기는 아니고. 미쳐가지고 저것들 진짜 어이가 없네.
물 많으면 이게 어려워요. 이렇게 보면 안 심어진 것 같잖아요. 이게 안에 지금 다 심어져 있거든요. 이게 물이 적당히 돼 있어야지 물 많이 되면 이런 게 어려워요. 그리고 지금은 아버지가 오늘 도타리 친 거라 원래 그날 친 거는 하면 안 되는데 모래가 깔아앉아야 되거든요. 근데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 애들하고 왔을 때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심는 건데, 아무튼 이런 데도 지금 심어 있는 거예요. 심어 있는 건데 물에 가라앉혀서 안 보이는 겁니다.
좀 올릴 수 있는데.
아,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와, 일 끝나니까 비가 엄청 오네요. 이제 여기는 대전입니다. 좀만 늦었어도 완전 비 홀딱 맞을 뻔해.